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로마서 일 장 오늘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아멘. 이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사실 이 삼십이 절까지는 오늘날 설교할 수 없는 말씀이 돼버리고 말았죠. 사회와 문화가 이렇게 바꾸어 놓았고, 그리고 지금 정치가 이것을 옹호하고 있는 그런 문화가 되다 보니까 인격이라는 말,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인격을 배려한다는 것은 좋고 참 기쁜 일이죠. 그러나 그 인격이라는 그런 단어를 통해서 인간의 욕망이 치부되고 그 인격을 배려한다는 말이 인간의 욕정을 추앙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그것이 정치가 옹호하고 삶의 문화가 옹호하다 보니까 결국은 떨어지는 것은 세상 문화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가치가 떨어져 버리고 마는 이런 현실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고, 이미 진리로 던져진 말씀은 바꿀 수 없죠. 그러나 또한 세상 문화가 인간의 욕망을 추앙하고 인격이라는 것으로 사람의 문화를 바꾸어 놨기 때문에 이 또한 하나님 말씀과 부딪힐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아주 어려운 말씀이죠. 그렇지만 진리는 진리의 말씀대로 선포되었고, 인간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삶이 올바른 것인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 가치로 들려주고 있기에 오늘도 이 말씀을 잠시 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는 십팔 절부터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이루어졌냐. 이 진노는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에 따른 진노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에 빗나갔고 하나님의 진리에 빗나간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데, 그 하나님의 심판은 뭐 죽이고 살리고 이런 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죄 가운데 인간을 버리는 겁니다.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심판이고 또한 그 말씀이 그에 따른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또 이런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온 우주 만물과 인생의 삶에 분명히 드러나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들은 자기의 문화의 즐거움 때문에, 인생의 감정의 즐거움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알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썩어질 것을, 썩어져 없어질 것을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썩을 것으로 바꾸어 놓았고, 그래서 결국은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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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세하게 섬기고 또 자랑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현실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절대 가치를 아, 거짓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 바꿨다는 말은 메탈라소라고 하는 말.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메탈라소, 바꾼 겁니다. 변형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변형시켜놨어요. 그렇게 해서 변형시켜야 된 인생의 삶은 어떻게 됐느냐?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그렇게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놓고 변형시켜 놓고 그것이 잘 될 것 같으냐? 그게 옳은 거냐? 그렇게 됐으면 인생의 삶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인생의 삶은 더 엉망진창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 때문에, 이 바꾸어놨기 때문에, 이 때문에 결과적인 의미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가운데 내버려 뒀습니다. 이 부끄럽다는 건 아티미아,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치욕스러고 아주 불명예스러운 일, 그런 것으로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뒀어요. 그 수치스러운 일, 그들 스스로가 이 수치스럽고 불명예스러운 일에 욕심에 내버려 두었으니, 욕심이라는 말은 파도스, 이 파도스라는 말은 경험을 통하여 알게 된 것을 말하는 겁니다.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고난, 이걸 말해요. 이 파도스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그 진리를 변형시켜 놓은 그들의 인생의 삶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뒀더니, 그 욕심에 내버려 뒀더니, 경험을 통하여서 얻어진 욕정, 거기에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었더니, 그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것이 수치스럽고 불명예스럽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욕정과 감정에 치우쳐서 살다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좋을 걸, 좋은 걸 갖다 줄 거 싶은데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런 결과가 여러분, 이 바울 당시에도 그렇고 또 구약 당시에도 그랬죠. 소돔과 고모라의 삶이 그랬고 모압이 그랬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문화에 가난한 문화에 치우쳐서 또 그렇게 살았고, 또 우리가 우리가 열왕기상에서 봤지만 여러분 사사시대 때도 그랬고, 사사시대 때 베냐민 지파, 유다에 있는 그 제사장 레위 지파 한 사람이 여러분 베냐민 지파 기브아에 가가지고 완전히 난장판, 소돔과 고모라 똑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일들. 그래서 곧 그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경험을 통해서 고난당한 그들의 삶의 모습이 여러분 이제 그 뒤에 나오는 거예요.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 쓸 것을 바꾸어. 여러분이 바꾸어란 말이 메탈라소 똑같아요. 이건 고린 이, 이 바울 서신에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그것도 로마서에서만. 그러니까 지금 성경 하나하나가 절대 가치를 가지고 인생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정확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거죠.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바로 듣지 못하면, 의미를 바로 깨닫지 못하니까 자꾸 이상한 정보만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라. 그건 너희가 잘못됐다. 너희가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잘못된 고난이고 치욕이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느냐? 여자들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고, 역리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 레즈비언 문제, 트랜스젠더 문제, 여러분 이거는 심각한 거죠. 이거는 우리가 사회학적으로 봐도 여러분 호르몬 잘못된 분비죠. 하나의 어떻게 보면 이거는 질병입니다. 우리가 이게 질병으로 생각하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위로하고 그런 질병들을 고치기 위해서 연구하고 생명공학이 연구하고 병리학적으로 연구하고 이렇게 연구를 해서 그런 그 육체적인 이, 이 호르몬 분비가 잘못되어진 것을 고치고 그 질병을 치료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사회학적으로 나가야지, 이런 것들이 그냥 이 사회적 성격으로 내버려두고 사회적 하나의 문화로 형성시켜 놔버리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거기에 우리를 시험하는 사단의 세력, 어둠의 세력은 그것을 더 가지고 농락하죠. 저는 마치 이런 걸 보면 뭐와 같냐면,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해 놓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창조해 놓은 우리 인간 앞에 마귀가, 사단이 숟가락 하나 슬쩍 얹어놓은 것 같아. 막, 막 느낌이 그래. 그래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해서라도 파괴시키려고 하는 이 사단의 계략 같아요. 아주. 그래서 막 이런 거 보면 화가 나, 막 저는 막 화가 나고 열불이 나. 왜요? 이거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처음부터 마귀는 파괴하려고 했던 거 아니겠어요? 에덴 동산부터 하와부터 시작해 다 파괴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병리학적으로 봐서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왜 인간의 호르몬이 잘못되었을까? 왜 질병의 문제가 생겼을까? 이렇게 연구해서 좀 의학적으로 밝혀내고 거기에 맞는 약을 좀 발명해내고, 여러분 이래야 될 문제입니다. 이건. 그죠? 같이 기도하고 성령의 은혜를 같이 구하고, 그런 생각은 안 하고 이걸 사회학적으로 자꾸 봐서 하나의 문화로 형성하려고 하니까 지금 인생의 이 삶이 엉망진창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칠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여러분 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수치스럽고 꼴사운, 꼴사나운 일이야. 원래, 원래 단어 뜻이 수치스럽고 꼴 사나운 행동, 음, 보기 흉한 행동, 이런 것들을 말해요. 당연하죠, 여러분. 게이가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좋습니까? 보기 흉한 행동이고 꼴사나운 행동이지. 이것도 여러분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같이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써야 돼요. 똑같아요. 그릇 때문에 그들의 그릇됨이, 그릇됨이라고 하는 말은 방황했다는, 방황한다는, 이탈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원래의 삶의 모습에서 여러분 이탈된 거예요. 여러분 위에 있는 이십육 절 말씀 내버려 두사라고 하는 말은 자연적인 순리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한 대로, 창조한 모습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이 그게 맞는 거죠. 근데 그것을 바꾸는 거예요. 변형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탈한 겁니다. 그릇, 그들의 그릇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탈된 거예요. 이탈. 이탈된. 그런 삶으로 나아가니까 결국은 그들 자신이 그것을 상당한 보응으로 받는 겁니다. 벌을 받는 거예요. 벌을. 그래서 여러분 질병이 생기고 그 질병이 지금도 우리가 고칠 수 없는 에이치아이브이로 나오고 더 심각해지고 하나의 경험으로 축적된 질병이죠. 이거는. 그게 여러분 이 욕정이란 말이에요. 파도스라는 말입니다. 이 파도스. 그래서 경험으로 축적된 욕정, 자꾸 인간의 몸은 그런 것들을, 그런 감, 우리 인간의 감정은 자꾸 요구하고 추구하고 원하고 이런, 이런 것들을 행하는 어떤 어둠의 세력, 또 우리의 육신의 어떤 호르몬의 잘못된 분비, 여러분 이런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도하고 정말 같이 뭐 무시하고 막 이럴 게 아니고 감싸주고 그리고 고치려고 막 같이 애를 쓰고 이래야죠. 그리고 본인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래서 이것을 고칠 수 있도록.
여러분, 이것이 정상이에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 막 분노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정말 같이 사랑해주고 위로해주고 고칠 수 있도록 또 병리학적으로 그래야지 이 사회가 변화되어지고 진리가 살아나지, 진리를 무시하고 진리 가치를 사회 문화보다 못나게 취급해버리면 그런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고 안타까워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가치가 인생의 삶을 주도해가고 만들어가는 그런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여러분들 기도의 능력, 또 여러분들의 자녀에서 진리의 말씀을 바로 가르쳐서 아, 세상에서 아, 우리의 삶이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